잼민아, 된장전골이라고 들어봤니?
그냥 된장찌개를 전골 냄비에 끓인 거잖아.
어찌 보면 틀린 말은 아니구나. 국물부터 굉장히 묵직한 돼지고기 된장찌개 시작! 먼저 물에 찌개용 돼지고기, 무, 소주를 넣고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삶아줘. 물이 반으로 줄어들면 고기와 무는 건져주고,
너무 배고픈데 고기 좀만 먹어도 될까요?
고기는 안되고 무는 먹어도 된단다.
그건 저도 안 먹어요.
된장, 청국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설탕을 넣고 끓여서 육수를 만들어줄 거야. 청국장을 티나지 않게 살짝만 넣어주면 시골집 된장찌개 맛을 낼 수 있단다.
청국장을 많이 넣으면 이 무더운 여름날 자칫 큰 오해를 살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제 전골 냄비에 배추, 느타리 버섯, 애호박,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 새송이버섯, 두부, 얇게 자른 고기, 냉이를 넣고 된장 육수를 부어줘. 마지막으로 콩가루나 메주가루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주면 굉장히 묵직한 돼지고기 된장전골 끝!
냉이 싫어하시는 사람들은 냉이 대신 부추를 넣어도 맛있답니다.
뚝딱!